저녁이네. 여기로 가자.
파란색 잘해. 파란색 잘해.
같은 색감은 없어. 같은 달라. 너무 달라. 난 롱부츠 신었지? 너는 살짝 카우보이 걸이야. 카우걸.
마천, 마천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트윈룩이에요.
그리고 너도 좀 찍어라. 전에는 솔로 지역이랑 환승연애였는데. <laughs>
오늘은 비싸게 맞췄지?
뭐야, 맞잖아.
아, 배고파.
어, 그럼 밥부터 먹어.
아니야. 그럼 이따가 애매하지 않아?
응. 아, 여기 이쁘다.
뭐 이런 것처럼 여기 있는 거.
이름 마음에 드는데?
이거 뭐지?
다방인가 봐.
어. 소품샵도 은근 있던데? 아니야, 진짜. 그러게? 얼마나 거야, 이런 거.
근데 어디야?
그러니까.
어, 오늘 머리 잘 됐다. 응. <laughs>
배고파?
어, 쭉 가야 돼. 쭉 가면 나오던데?
아, 저건가 보다. 아, 여기 살고 싶다, 야.
이거 잘 나온다. <laughs> 좋아하는 거 봐. 개킹 받아.
연남동 같아.
맞아.
좀 특별한 느낌. 약간 무화과나랑 바나나 크림도 맛있을 것 같고.
아, 나 바나나 좋아.
바나나 먹을래?
나 바나나 먹어.
블루베리 바나나.
아, 바나나 먹어.
음료는?
너 뭐 먹어?
나 아메리카노.
아, 뜨거운 걸로 먹을래.
후회하지 마라.
내 거 뺏어 먹으면
사장님 주문이.
연남동 같아.
맞아.
좀 특별한 느낌. 약간 무화과나랑 바나나 크림도 맛있을 것 같고.
아, 나 바나나 좋아.
바나나 먹을래?
나 바나나 먹어.
블루베리 바나나.
아, 바나나 먹어.
음료는?
너 뭐 먹어?
나 아메리카노.
아, 뜨거운 걸로 먹을래.
후회하지 마라.
내 거 뺏어 먹으면 돼.
사장님 주문이.
근데 넌 좌우반전이나? 애초에 이렇게 저장돼 있는. 그냥 이 우리가 보고 있는 이게 난 거지.
어. 이거 이번에 수빈이랑 만났을 때 산 거다.
어디 갔다 그랬지?
연남동.
연남동. 그 너네 향수 산 거 거기지. 당고 앞에.
어?
맞지? 그 무슨 카페 앞에.
어. 너 안 해? 지하.
지하?
지하, 어, 맞아.
당고 먹음?
아니?
맛있어 보이던데.
머리 이렇게 차고 보여.
니 캐논 가져옴?
응. 한번 찍어볼까?
어, 나 안 가져옴.
1일이야. 아니, 피카 모임인데 씨, 카메라를 쳐 가져오는 게 말이 되니?
아, 내가 너 찍어줄게.
Good. 어. 근데 화장이 안 보여. 대신 내 걸로 찍으면.
후레쉬를 킨 거야?
응. 봐봐. 오, 야, 잠깐만, 잘 나온다.
너 그래서 네 폰으로 내가 찍어볼게.
아, 아닌데.
아닐까?
야, 쳐다봐.
어정쩡한데?
아니다. 저기 음식 쪽 봐.
아니, 머리 나 나름 드라이 했는데.
야, 근데 이거 귀엽다.
어. 아, 나 근데 왜 이렇게 떡져 보임? 드라이
어, 떡져 보인다고? 아, 그러네. 야, 그 정도는 아니야.
왜 이러지?
아, 뭐하냐?
아, 그렇게 찍어야 돼?
이렇게 찍어야 돼요. 아, 그리고 완전히 쫙 펴야 돼. 팔꿈치 쫙 펴. 잠시만.
잘 찍는 거 맞아?
아, 잠깐만. 이게 아닌가? 잠깐만, 잠깐만.
야.
야, 내가 니보다 나은 것 같아.
뭔지 알아?
원래 그렇다는 거지?
응.
근데 이거 진짜 매력있다.
여기 맛있다.
어. 이름이 뭐라고요?
따우전드?
응.
넌 이거보다 그게 맛있어?
어.
시나몬 좋아하기도 해.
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clears throat> 이거 문정에도 있었으면 좋겠다.
체인점이던데?
이거?
어, 성수에도 있던데?
그럼 여기 왜 왔어? 난 여기만 있는 줄 알았어.
아니, 이거 때문인 거 아니야, 우리. 파이 중에 그 찐 그거잖아, 원조잖아.
막 그래. 근데 피카는 싫어.
응, 나도. 펌킨 아니 블루베리.
너가 골라.
얘는 콘도 있네. 아닌가? 왜 옥수수인데 이건?
응. 펌킨에 옥수수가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건 옥수수고 펌킨 따로 있나 보다. 근데 여기에 종류가 다 있는 게 아니네.
콘크림 파이. Pumpkin?
응.
Pumpkin vs 블루베리.
너 펌킨. 너가 펌킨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야, 나 그냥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이야.
일단 먹기는 할 거지, 하나를.
응. 안 먹자는 거 아니야?
어.
그치.
너가 먹고 싶은 거 아니야?
<laughs> 넌 아니야?
나 먹고 싶지.
그러니까 하나 더 시켜보자.
아, 펌킨 시키자, 펌킨. 근데 좀만 이따 시키자. 좀만 이따 시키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화장 어떤 거 같아?
봄?
그치, 나 봄인 거 같지? 안 어울려 지금? 화장이?
아니, 잘 어울려. 너 봄일 것 같아.
저돌적이더라. 지가 마음에 들면 그냥 바로
어. 근데 우리 그래야 돼.
호스트.
넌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전화 안 올 것 같아. <laughs> 우진이 몇 번이고 그런 대시 받았는데 지연이 처음이잖아. 난 그 몇 번이고 무시한 사람들 중에 한 명인 것 같아. 하나, 둘, 셋. 야, 이거 보여줘. <laughs> 아니, 맞나? 아니, 맞구나. 여기서 건널까, 그냥?
<laughs> 키가 그렇다고 이러고 다녔어, 나 그거.
<laughs> 개작다 무시.
<laughs> 환경이는 키가 작아가지고 다 보여요. 하지만 저는 다 안 보이죠?
야, 오늘 너랑 나랑 별로 차이 안 나.
뭐?
야, 니가 곱씹었잖아.
<laughs>
아, 바로 앞이야?
어, 그러네. 아, 앉아서 먹는 데인가 보다. 근데 우리는 하나, 두 개? 두 개. 아, 하나 이거 하고 하나 다른 거. 그래, 먹어. 나 진짜 잘 나와.
정말?
응. 빨리 찍고 있어봐. 다시 열중해봐. 저희는 후르츠 산도를 사고 어디 가자?
뭐야, 이 차. 윤숲 과자점.
이렇게 ASMR처럼 소곤소곤 대면서 유튜브 찍는 거 맞죠?
아, 배가 땡긴다. 왜 땡길까?
약 챙겨왔어?
어.
여기는 윤숲 과자점이라고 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구두리 하나 먹자.
그래. 멜론 어때?
아,
그래, 먹고 싶으면 사.
근데 이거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어떻게 먹어?
가져가. 야, 한번 읊어줘.
감히 익어가는 정감 있는 마을. <laughs> 아, 근데 감나무가 진짜 많다. 야, 이런 집 너무 이쁘다.
저희는 지금 여기 어디라고?
여기? 어린이대공원.
어린이대공원에 왔습니다.
응. 애기들 목소리 안 들려. 깍깍 이런 소리가 1도 안 들려.
어, 훌라후프인데?
야, 진짜 정감 있는 마을이다. 이거 진짜 옛날에만 보던 기구들이 다 있네.
그냥 그 코앞까지만 가자. 나 힘들다.
뭐라냐.
<laughs> 야, 오.
잘 좋아하지?
야, 이거 해외 같아.
해외 같진 않은데?
아이씨. 야, 너무 이쁘다. 그냥 눕고 싶어. 방아빵 하고 싶어. 야, 저기 의자가 있긴 하거든?
저쪽에는
이쪽에만 보는 거 다.
야, 승마하러 온 애 같아. <laughs> 지금 말 찾고 있는 애 같은데?
야, 그러니까 여기랑, 야, 오늘 책상이랑 여기랑 너무 안 어울리긴 해.
아니야, 이뻐.
야, 돗자리 사야.
그냥 앉아.
응.
어, 여기 괜찮아. 아니, 나 근데 그 아까 전에.
빵 먹방.
와우. 후르츠산도부터 먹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칼 갖고 왔잖아. 왜? 저거를 펼쳐, 저 종이를.
그럼 이거 다 못 먹는데, 이따. 아니, 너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잠깐만. 못 먹지.
나 안 보여줬어.
어.
방금 안 보여줬어.
보내줬어.